이승민 작가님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승민 작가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탐정 추리교실을 쓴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소원나무에서 어린이책 민탐정 추리교실 일이 출간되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그 이 여기 보이면 이 민지라는 캐릭터랑 픽스라는 캐릭터를 생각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책이 나온다고 하니까 정말 너무 마음이 떨리고요. 저는 이때까지 종이랑 컴퓨터 화면으로만 봤는데 책을 실제로 받아보니까 잘 만들어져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작가님, 민탐정 추리교실 일은 초등학교 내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해결하는 이야기인데요. 사건이 벌어지는 주된 장소를 학교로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학교는 초등학생에게 있어서 가장 익숙한 공간이어서 선택을 했고요. 이 익숙한 공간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민지와 픽서가 함께 조사하는 과정이 얼마나 재미있을지 상상을 하면서 쓰게 됐습니다.
민탐정 추리교실 일을 쓰시면서 가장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세요.
네, 그 추리라는 장르가 자칫하면 너무 어렵거나 너무 어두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민탐정 추리교실을 쓸 때는 이야기가 복잡하지만 재미있으면서도 가벼운 분위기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그 책을 읽는 독자님들이 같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참여하면서 같이 책을 즐길 수 있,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민탐정 추리교실 일이 독자분들께 어떠한 책으로 기억되길 바라시나요?
저는 어떤 것보다 이 민탐정 추리교실에 읽는 그 독자님들이 이 책을 읽을 때만큼은 정말 정신없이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가는지 모를 만큼 재밌게 읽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생각할 때 그 독자님들이 책을 재미있게 읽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민탐정 추리교실 일은 시리즈로 준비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진행될 이야기에 관해서 살짝 힌트를 주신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여기 민탐정 추리교실의 주된 배경이 학교지만은 꼭 학교에서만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학교 주변 이곳저곳에서 벌어질 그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민지와 픽서가 함께 사건을 해결하지만 민지가 픽서의 정체가 뭔지 점점 밝혀가고 또 어떤 힌트도 나올 예정입니다. 이권에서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아주 친구들한테 익숙한 공간이 나올 수 있어요. 어디냐면은 일단 떡볶이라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는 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 제가 쓴 책이 완성되는 순간이 제가 원고를 다 끝낸 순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림 작가님이 그림을 다 그려주신 시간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심지어는 출판사에서 책을 만들어서 지금 이 책처럼 출간되어 나온 그때도 책이 완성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 책이 진짜 완성되는 순간은 독자 여러분이 책을 읽어주는 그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자 여러분들이 이 민탐정 추리소설을 정말 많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